그래서 십육 세기 초반, 십칠 세기 초반의 르네상스 바로크의 과도기적인 악파이다. 베네치아의 음악은 구조가 선명합니다. 그리고 호모포니적이에요. 이게 되게 굉장히 이 당시에로서는 힙했던 거예요. 힙. 힙하다. 그 이전까지는 이제 단선율 막 이랬던 거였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성부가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부가 많아지고 호모포니적이다가 뭐냐, 이제 수직적인 그런 규칙들을 적용을 시키면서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베네치아가 또 무역, 그 해상 도시잖아요. 그래서 무역이, 무역하기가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뭐 비행기도 없었고 이래서 제일 효율적이었던 교통수단이 배였던 거죠. 그래서 항구 도시들이 많이, 원래 이렇게 무역이 많이 오가는 곳이 금방 발전하고 힙해지잖아요. <laughs> 그러는 것처럼 베네치아 악파도 어, 호모포니적이면서 음향 변화가 많고 색채가 짙습니다. 또한 다양한 음향을 위해서 분리된 성가대를 배치한다. 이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잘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태리 여행을 갔다 와서 브이로그를 찍은 건데 지금은 비공개 처리해놨거든요. 뭔가 그 저의 음악교육 전공 그런 거에 좀 뭔가 약간 취지에 벗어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성마르코 성당이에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쭉 한번 감상, 감상을 하시죠. 그럼 이제 갈매기가 비둘기예요, 여기는. 그리고 외관도 찬찬히 뜯어보고 싶은데 그 패키지 여행이었어가지고 찬찬히 못 봤어요. 최대한 찍어놨죠. 그리고 이거 오줌으로 찍은 건데 이, 이 당시 육십 프레임 개념을 몰랐어요. 예, 여기가 성마르코 성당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 이 층 올라가야 돼요. 여기 이 층에서 이제 다중합창 기법이 나오거든요. 여기가 이제, 예, 베네치아 악파 뭐 이런 애들이 했던 그런 곳인데, 자, 보면은 여기, 여기 있죠. 여기에서 서-, 성가대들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두 개의 합창단이 노래했던 다중합창 기법이 여기 있었는데 이 층은 돈 내고 들어가서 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시간은 없었고 돈도 없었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 층에 못 올라간 게 천추의 한입니다. 아, 쌤들은 패키지로 가지 마시고 자유여행으로 가신 다음에 저 베네치아 성마르코 성당 가시면은 꼭 돈 내고 이 층 한번 올라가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중합창 기법을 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좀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 보내주시면, 예, 감사히 또 교육자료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마르코 성당의 이제 외관 그림이고 돔에다가 이렇게 다 일일이 그렸어요.
겁나 멋있죠. 그죠? 아, 진짜 끝내줍니다. 이게 그, 그거 하나로, 카메라 하나로 이게 다 안 남겨요. 너무 크고 광활하고, 이렇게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네 마리의 말이 입구에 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아무튼 뭐 요렇고요. 그래서 베네치아 꼭 가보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보여드렸고, 항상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로마 악파와 달리 아카펠라에 중점을 두지 않고 오르간 등 여러 악기를 배치했다. 그러니까 힙했다. 아무튼 베네치아는 힙했다. 힙해서 뭐가 있었다? 호모포니적인 그런 음악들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아카펠라에 중점을 두지 않고 오르간 등 여러 악기들을 배치했다. 그러니까 악기, 악기 위주의 음악들을 했고, 새로운 작곡 원리도 나타났어요. 봉합, 복합창을 통한 음향의 대조와 대립, 바로크의 콘체르탄토 양식의 기원이 됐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대조, 그러니까 이제 대조를 통한 피아노와 포르테, 음향적인 대조를 보이고, 그런 음향, 음량을 작게 했다가 확 크게 했다가 다시 또 작게 했다가 이러한 대조를 음악에 넣었다. 그게 뭐다? 베네치아 악파의 특징이다. 이게 후에 뭐의 기원이 된다? 바로크의 콘체르타토 양식의 기원이 되고, 콘체르타토 양식은 협주곡, 협주곡 아시죠? 협주곡. 솔로 연주가 있고, 그리고 오케스트라 관현 합주가 연주가 있어서 솔로가 막, 막 카덴자하다가 갑자기 그 관현악단이 그걸 또 받아서 연주를 하다가 다시 또 솔로가 하다가 그렇게 하는 게 있죠. 뭐 피아노 협주곡이 있고 바이, 바이올린 협주곡이 있고, 그렇게 말하는 그 협주곡의 또 기원이 돼요. 그래서 그 협주곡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다? 베네치아 악파의 음, 음향 대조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바로 그 콘체르타토 양식이 되었고, 그게 오늘날의 협주곡, 우리가 아는 그 협주곡이 되었다. 뭐 모차르트 이제 바로, 바로크 다음에 이제 고전 시대로 넘어가거든요. 그 사이에 전고전 시대도 있지만 고전 시대에 가면서 이제 모차르트 우리가 아는 수많은 협주곡들이 있죠. 뭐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소나타라는 용어가 최초로 사용됐다. 충격적입니다. 우리 소나타 지금도 사용해요. 자동차 살 때. <laughs> 그죠? 그 소나타가 언제부터 있었다? 천오백 년대부터 있었던 단어다. 소나타. 대단하지 않습니까? 소나타 언제부터 있었게? 야, 야, 소나타라는 단어가 언제부터 있었을 것 같아? 라고 딱 물어보면은 다들 뭐, 음, 뭐, 천팔백 년? 막 이러는데, 천팔백 년은 십구 세기 낭만주의 시대죠. 아니다. 언제? 십육 세기, 십오 세기 후반.
거의 약간 임진왜란 터지던 그 시기랑 거의 맞물린다 보시면 돼요. 임진왜란이 십육 세기 후반이거든요. 천오백구십이 년이니까. 네, 그때 베네치아에서는 소나타 하고 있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우리 충무공 이순신 아주 고생하시면서, 예, 국가를 지키기 위해 싸울 때 이태리 애들은 소나타 하고 있었다. <laughs> 아무튼 그렇고, 자, 그리고 베네치아 악파의 대표적인 작곡가가 가브리엘리입니다. 그래서 기악합주를 뜻하는 소나타의 음악적 기호인 piano and forte. 이거 이제 이게 뭐다? 무슨 뜻이다? 기악합주라는 뜻이다. Piano and forte가 뭐다? 자, 이런 거 충분히 기본적인 내용이면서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런 거를 임용고시 출제위원들이 되게 좋아해요. 기본적인데 간과할 수 있는 내용들. Piano and forte가 르네상스 시대에 무슨 뜻이었냐? 기악 합주라는 뜻이었다. 네, 요거를 기억하시면 되겠고, 다 이제 교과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